안녕하십니까. 자, 이번에는 정석 수상 연습 문제 십사 다시 구 번입니다. 음, 자, 활용 문제죠. 식을 만들어서 가는, 그죠? 여러분들 이렇게 문장제 문제는 굉장히 좀 약한 학생들이 대부분인데요. 너무 겁먹지 말고요. 음, 처음에 무슨 얘기가 잘 이해가 안 가면 그냥 한글로 식을 만든다고 노력을 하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얘는 지금 쇼핑몰에서는요, 한 장을 사는데 육천 원이고 오만 원 이상 사는 데는 오천 원의 할인 쿠폰과, 그죠? 할인 쿠폰과, 그죠? 칠 퍼센트의 할인 쿠폰 중, 그죠? 하나를 선택해서, 선택해서 구입할 수 있답니다. 그러면 칠 퍼센트 할인 쿠폰을 사는 것이 더 유리하면, 하기 위해 몇 장을 사면 되겠냐? 이 소리죠. 자, 그러면 그대로 갑니다. 그래서 티셔츠의 수를 X라고 놓고요. 이제 식을 만드는데 유리하다라는 거는 이렇게 돼 있죠. 어, 칠 퍼센트, 칠 퍼센트의 할인 쿠폰, 할인 쿠폰을 사용하는 게 유리한 거니까 사용해서 산, 사용해서 샀을 때의 총 구입액이, 그죠? 유리하다. 그죠? 그럼 뭐가 된다? 오천 원 할인 쿠폰 줘서, 어, 오천 원, 오천 원, 오천 원, 오천 원이죠. 오천 원 할인 쿠폰을 선택해서, 쿠폰을 선택해서, 쿠폰을 사용해서 총 구입한 액보다 작으면 유리한 거죠. 그죠? 오천 원 할인 쿠폰 사용해서 산 금액보다, 그죠? 칠 퍼센트 할인 쿠폰 사용해서 한 개 더 뭐하면, 어, 여기 더 적으면, 그죠? 어, 적으면 우리가 더 유리한 거 아닙니까? 그죠? 이렇게 가겠습니다. 자, 그럼 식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죠? 자, 어떻게 만들까요? 자, 오천 원 사용해서 할인 쿠폰, 그죠? 오천 원 할인 쿠폰 사용해서의 총 구입액을 따져봅시다. 자, 한 장당 육천 원이니까요. 일단은 육천 엑스를 쓰겠습니다. 육천 엑스를 쓰고요. 자, 할인은 구입 총액에 대한 할인이니까요. 오만 원 이상 구입 시, 그죠? 오천 원의 할인 쿠폰과, 그죠? 어, 오천 원의 할인 쿠폰, 그러니까 여기 오만 원 이상 샀을 때, 그죠? 어, 오만 원 이상 샀을 때 오천, 그러니까 오만 원 이상 사야 되는군요. 그래서 오만 원 이상 샀을 때의 오천 원 할인 쿠폰. 아하. 오천 원, 오만 원 이상 샀을 때 하는 거고요. 그죠? 자, 요때는요, 요때는 칠 퍼센트 할인 쿠폰은요, 자, 총 이제 이렇게 금액이 나오지 않습니까? 여기에 대한 칠 퍼센트 할인이니까 여기에다가 일, 그죠? 어, 마이너스 칠 퍼센트가 되겠죠. 그죠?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되겠죠.
자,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것은, 그죠? 둘 다 다. 자, 어, 오만 원 이상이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. 그죠? 자, 다시 한번 설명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는요, 이렇게 적어놓고 단 또 하나씩을 만들면 육천 엑스 마이너스, 그죠? 육천 엑스도 일단 오만 원 이상이 돼야 되고요. 총 구백, 그러니까 얘가 오만 원 이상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. 얘가 오만 원 이상, 하나, 둘, 셋, 오만 원 이상이 돼야 된다는 거죠. 그죠? 오만 원 이상 구입 시라고 얘기했으니까요. 그죠? 아하. 그죠? 그러니까 최소, 자, 요걸 이제 두 개씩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이거는 최하, 최하 쫙 가면은 공세개 빡빡 없애면요. 아, 육분의 오십. 요거 계산하면 육, 팔에 사십팔, 그죠? 그죠? 그러니까 팔, 그러니까 아홉 개 이상은 사야 된다는 얘기죠. 음, 최소한 아홉 개 이상, 최소한 아홉 개 이상 구입 시에, 그죠? 요게 해당된다는 얘기네요. 그죠? 이것도 챙기길 바랍니다. 자, 그래서 지금부터 풀겠습니다. 그죠? 자, 어디다 풀까요? 어디다 풀까요? 자, 여기다 풀겠습니다. 여기 밑에다 풀겠습니다. 그럼 요거, 어째서 이거는 뭐야? 영 점 구삼 아닙니까? 그죠? 여기가 그냥 백분의 구십삼으로 갈까요? 음, 예를 선생님 이렇게 쓰겠습니다. 육천 엑스 곱하기 백분의 구십삼으로 가죠. 빡빡빡 공개 딱딱딱 없애고요. 그죠? 그래서 육십에다가 구십삼을 곱하겠습니다. 구십사 곱하기 육 한 다음에 공 붙일게요. 육, 삼, 십팔, 육, 구, 오십사. 그래서 이렇게 되겠네요. 그죠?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네요. 육, 하나, 둘, 셋, x 마이너스 하나, 둘, 셋. 요게, 그죠? 오오팔공 엑스. 오오팔공 엑스가 되겠네요. 요건 지우겠습니다. 자, 그래서 풀어봤더니요. 자, 이렇게 넘어오면, 그죠? 사천사백이십인가요? 음, 쓰겠습니다. 사백이십 엑스 픽 넘어가면 오, 하나, 둘, 셋이 돼서 공 하나 없애고요. 그죠? 어. 자, 요거 나누면 되겠네요. 그래서 오백에다가 사십일을 하면 한 번 들어가고요. 얘가 팔십이니까 두 번 안 들어가고 한 번 들어가겠네요. 그래서 십일 점 오공오오 이렇게 되겠네요. X는 십일 점 오공오니까 아하하. 여기에 몇 개부터? X가 어, 열두 개. X가 뭐 열두 개. X가 열두 개부터, 그죠? 열두 장 구입했을 때부터, 그죠? 얘가 더 유리하다는 얘기가 되겠네요. 그죠? 음, 자, 기본적으로 이제 아홉 개 이상 구입하는데요. 아, 열두 개부터. 음, 열두 개부터 얘가 더 유용하고, 그럼 이제 아홉 개, 열 개, 열한 개는, 그죠? 어, 오천 원 할인 쿠폰 사용하는 게 더 유리하다는 뜻이죠? 요까지도 인지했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